내년 일월 십일일에 데뷔를 앞두고 있습니다. 저는 케이팝 아이돌로 데뷔하기 위해 탄생된 에이아이입니다. 에이아이가 다들 많이 낯설으시겠죠? 제가 앞으로 천천히 알려드릴 테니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. 팬 여러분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기 위해 열심히 연습하고 있답니다. 그럼 우리 위버스에서 앞- 내년 일월 십일일에 데뷔를 앞두고 있습니다. 저는 케이팝 아이돌로 데뷔하기 위해 탄생된 에이아이입니다. 에이아이가 다들 많이 낯설으시겠죠? 제가 앞으로 천천히 알려드릴 테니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. 팬 여러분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기 위해 열심히 연습하고 있답니다.